해병대를 또 왔나?
이러고 있는 거예요.
어!
구백삼십 기.
어!
누구랑 홍원 선배 있어. 그래?
<laughs> 예.
집에 갈게 그냥.
가 끝나고 저한테 용돈을 주셨어.
<laughs>
대범한 티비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해병대 기수가 먼저인가 케이비에스 개그맨 기수가 먼저인가를 두고 대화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필승! 해병대 구백구십육 기 케이비에스 이십육 기 개그맨 홍원입니다.
필승! 해병대 구백삼십 기 케이비에스 이십칠 기 개그맨 오기환입니다.
충성 육군 구십구 년 군번 케이비에스 십구 기 개그맨, 얘네들보다 제일 선배 개그맨 김대범입니다. 네. 자, 제가 얘네들을 왜 데리고 왔냐? 일단 여기 계신 분이 개그맨으로는 선배입니다.
예.
근데 여기 계신 분이 개그맨 후배인데 해병대로는 또 선배야.
어.
얘가 그러니까 해병대로는 후임이야.
어.
가지고 과연 사회에 나와서의 계급이 더 중요한지 해병대 계급이 더 중요한지 지금부터 한번 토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 처음 만났을 때 어땠는지.
예.
처음 딱 들어갔는데 일단 방송국도 군기가 엄청 세거든요.
엄청 세죠.
아, 그쵸.
개그맨 군기가 엄청 세가지고 저는 내가 해병대를 또 왔나? 이 정도로 진짜 한 기수 차이는 진짜 맨 처음 들어가면은 쳐다보지도 못해요.
<laughs> 아,
아, 그렇죠.
그쵸.
예. 눈도 마-, 맞추면 안 돼요, 눈도.
예. 졸라 갈고 또 윗기수들이
예. 예, 그러니까요.
예.
아.
아유 진짜 에휴.
예.
그래서 들어가자마자 딱 봤는데 해병대 후배가
아, 처음엔 몰랐어요. 눈도 못 맞추니까.
어.
한 육 개월 지나고, 이렇게, 예, 아름아름
와, 육 개월 동안 몰랐어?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뭐 하고 있다가, 아, 그,
어.
예.
얘기를 안 했네, 또.
예.
아,
아, 얘기를 안
<laughs>
즐기고 있었구나.
했네. 아, 아름아름 또 이렇게 모르고 있다가, 군대 얘기 나오다가, 군대 위에 선임 중에 또 뭐, 해병대가 있다.
아유. 예. 예.
그래서, 아, 근데 또 나중에 또 기술도 알고, 예, 좀 씁쓸했죠.
어. 어.
예.
하지만 또 방송국 그 기수의 벽을 또 이렇게 거기서 또 넘을 수가 없잖아요. 또 사회생활을 해야 되니까 또.
아.
예, 그러니까 또,
아.
제가 군대 해병대 있을 때는 감히 쳐다볼 수도 없는 기수 차이거든요.
아유, 그게 좀 또.
아, 그런가요, 그게?
예.
어.
제가 구백삼십 기고, 예.
제가 구백구십육 기니까 육십육, 육십육.
우와! 육십여 기가 차이가 나는데 지금.
거의 이거는 뭐 어디 뭐 만날 그것도 없고 그냥 뭐, 아, 그래 아무튼 그냥, 예.
예.
와.
쳐다볼 수가 없는 존재죠.
와.
예. 어, 지금 굉장히 불편합니다.
지금은 뭐 개코에서 집합이고 뭐고 다 없어졌어요.
예. 다 없어졌죠?
아,
뭐 둘이 있을 때마다 살짝 뭐 살짝 있었잖아.
예.
예.
어, 아무래도 한 기수 차이다 보니까 군기를 잡아야 되는 분위기?
어. 어.
근데 다른 애들한테 뭐 막 뭐라 해요. 근데 여기서 턱, 턱 끊겨요.
아, 아.
여기서 턱 막힙니다. 기환 형한테 차마 제가 어떻게 뭐라 합니까?
어.
아, 맞아요. 이게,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 집합을 하면은 줄을 쫙 서 있거든요.
쳐다볼 수 없는 존재인데.
다
예.
예. 아니, 나도 알지.
있어도 이렇게.
그렇죠.
내가 먼저
예,
<laughs>
맞아본 사람으로서.
그러니까요. 아, 혼내면서 와요 이렇게.
예.
누구는 뭘 잘못했고 누구는 뭘 했는데 여기서 자, 넣어, 넣어, 넣어!
예. 예,
아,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어.
그, 예.
호흡이.
뭐 케이비에스 기수가 있으니까 웬만하면 대화를 안 섞으려고 했던 건 사실이에요.
아,
안에서는 제가 그래도 뭐, 뭐 기환이 형 뭐 좀 어떻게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밖에서는 그때부터 제가 이제 또 해병 선임으로
어. 어떻게, 어떻게 바뀝니까?
갑자기 아 기환이 형 그래도 왜냐면 동기들이 바라보고 있고 선배들이 바라보고 있으니까 연기를 하는 거죠. 아 기환이 형 그래도 아 이거 좀, 좀 아니지 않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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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에서는 이래요. 굉장히 불편하죠. 나와서는 이제 맥주 한잔 할 때는 저희 이러고 있는 거예요.
어! 방송 후배인데 딱 옆에서 이제 해병대 선배로 변하는구나.
예. 예, 예, 예.
야, 이거?
아우. 또 카리스마가 있잖아요.
야, 어, 야.
또, 또, 또. 오해병님이시니까. 예.
어쩔 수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건.
그럼 호칭도 틀려지나요? 이제 퇴근하고 나서는?
아우, 안에서는 기환이 형, 기환이 형.
어.
예, 저는, 저는 또 안에서 또 나이에 상관없이 선배님.
그치,
예.
아, 홍원 선배님.
그치. 많어. 예,
예, 아유, 무슨
했다가,
예.
말씀이십니까?
예.
예. 밖에서는 제가, 아, 오기환 해병님.
나와서는 뭐 해병님이, 아, 해병님이라고?
예. 술 한잔 따라드리기 전에 또 필승 이렇게 하, 하고.
네. 아! 네, 승.
예, 어휴, 예, 알겠습니다.
따라와! 어.
알겠습니다. 어, 지금도, 어우,
<laughs>
예. 근데 사실 근데 또, 또 둘이 있을 때만 또 그런 거고, 또 사람이 또 한 명이라도 더 있으면 안
어우. 예, 예, 그죠. 한 명이라도 더
어,
돼요.
있으면 안 되죠.
어, 둘이 있을 때만.
이렇게 있을 때 또 이렇게 또 소민소민 하다가 이 한 명이 또 화장실 갔다
예, 예, 예. 갔다.
어.
하면 또 그때부터 음, 따라가.
아, 바뀌는구나. 야, 이게.
어.
와, 이거.
가장 불편한 존재였죠. 아.
예, 진짜 내가 옆에서 보는데도 막 오글거려 죽겠어.
예, 아, 너무 불편해요, 근데 진짜.
그렇죠, 그렇죠. 예.
<laughs> 처음 알게 됐을 때 혹시 뭐라 그랬나요? 단 둘이 있을 때. 알았을 거 아니에요. 해병대 후배인데, 아, 케이비에스 선배야. 그러면 말은 꺼냈을 거 아니야. 저기, 홍훈 선배님, 저 해병대 선배입니다!
아, 그죠, 그죠.
뭐 이러든가.
아, 근데 그렇게는 제가 참아 못하고 그냥 조용히 이게 제가 알렸죠.
예.
나도 해병대라는 걸 은근슬쩍 은, 은, 왜냐면 또 방송 기수가 너무 세니까
음. 은연중에. 예.
아.
은연중에 진짜 하다가 아, 홍원 선배님 그 혹시 해병대,
예, 예, 맞습니다. 저,
네, 저도 해병대 나왔어요.
어, 저는 알고 있었지만 연기를 했죠.
오오오. 어, 어, 어,
어, 오, 예. 어, 해병, 해병대신지 알고, 원래 우리는 까를 못 썼어요.
어,
그래서 어우, 해, 그, 방송국인데도 여의도인데 해병대신지 알고 싶습니다.
어,
저, 저도 말.
어. 그래가지고 뭐라고 대답을.
조용히 그냥 구백삼십 기.
아, 여기서 은근히 존댓말 안 쓰고 구백삼십, 음, 음.
예, 뒤를 흐리시더라고요.
어,
근데 저기 이제 류정남 선배가 있었어요.
왜냐면, 예, 예.
더 있으니까 또 어떻게 우리 조용히 말하니까 그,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일어나서 필승 몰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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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래. 야, <laughs> 서로 진짜 불편할 것 같아. 야.
예,
근데 이제 개그맨 짬밥도 많이들 드신 분들이거든요.
예.
근데 지금은 호칭을 서로 어떻게 하시는지. 네.
거의 일단 웬만하면은 뭐 안 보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아, 안
예.
예, 거의 뭐 웬만하면 좀 서로
보려고.
예.
만나면 또 가시방석이니까
예, 예,
아,
아무리 해병대라도 이게 또 방송 또 선배를 어떻게 막 이렇게 대해요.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그냥 거의 웬만하면 좀 거의 좀 안 마주치려고.
아, 아, 그게 또 안 되고. 예.
예를 들어서 뭐
아,
예.
집에 가는 길에 뭐 동기랑 누구 와가지고 아 지금 뭐 선배랑 맥주 한잔 하고 있는데 와.
예.
그래서 어 누구 있는데 누구랑 홍원 선배 있어.
어.
아 그래?
집에 갈게 그냥. 왜?
<laughs>
방금 온다며.
아,
아, 집에 갑자기 일이 생겨가지고 음, 가고 막
어,
아, 이게 저도 그래 똑같아서 그런데.
그랬어.
어,
어, 뭐, 어, 기한 형 있어. 빨리 와. 어, 저 동기들은.
어.
어, 빨리 와. 기한 형 있어. 같이 밥 한잔 먹자. 어, 이렇게 밀려서.
아. 자, 그리고 그 해병대 또 전통 중에 제가 감동을 받은 게 그 영조라고 있어요.
네.
어,
네, 아우,
에스비에스 선배님이.
어, 아우, 아우,
예.
아우, 세신
아우,
예.
분이죠.
아우,
아우, 네.
김영조 군이라고 뭐 이렇게 싸움박질하고 다니는 <laughs> 그런
네.
어,
놈인데 깜짝 놀랐던 게 공연 중에 관객이 있는데 해병대인 거야.
네. 어.
어,
공연 중에 좀 애드립 치잖아, 관객한테.
네.
그래가지고 어? 해병대 나오셨어요? 몇 개요? 했더니 그 관객이 해병대 몇 개라 그랬더니 아, 해병대 몇 개입니다. 그러니까 관객이 진짜로
네.
어,
갑자기 딱 일어나더니 필승 딱 하더라고.
관객이, 어,
관객이. 그리고 끝나고 돈이 없잖아. 걔 개그맨 지망생 때니까 돈을 나한테 만 원을 꿔서 걔한테 달려가더니
네.
아, 하하,
가서 만 원을 주더라고. 용돈을 굳이 챙겨주더라고.
네, 그렇습니다. 아, 저는 개콘 녹화 도중에 핵존심, 김기열 선배의 핵존심이라는 코너에서 제가 해병대로 나왔는데 실제 관객 속에 해병대 선임이 있던
응.
어, 맞아.
거예요.
오.
그래갖고 공연, 그 녹화가 끝나고 저한테 용돈을 주셨어요.
하하, 관객이,
와.
관객이.
와, 관객이,
오.
어, 제가 가- 그 가- 녹화 도중에 관객한테, 관객 선임한테 제가 필승을 외치고, 어, 막
어,
오.
그랬던 일화도 있습니다.
그럼 우리 오기환 해병님도 집합 끝나고 우리 <laughs>
예.
네, 집합 끝나고,
후배가 해병대 후배 후배가 고생했다고 용돈 좀 준 적 없나요?
예.
아, 저 때리느라고
아, 요,
고생.
고생했다.
<laughs>
<laughs> 그래, 우리 해병대 후배 나 때리느라고 고생 많았다 하면서.
글쎄요. 방송국, 방송 집합이 생각보다 길기 때문에 그 정도의 여력은 없지 않나.
예, 예. 예.
아, 어, 야, 어, 지금도 둘이 진짜로 호칭도 되게 어색해요.
술값을 사주시고 뭐 그랬던 아름다운 미담이 있습니다. 예. 예. 예.
너무 어색해.
지금 카메라가 돌고 있어갖고 일부러 연출하는 게 아니라
아, 그니까요.
아, 실제로 그래, 실제로.
실제로 그랬어요. 예.
예, 그래서 사회에서의 계급이 높은지 해병대 계급이 높은지거든.
아, 이거 많이들 물어보십니다.
아, 진짜, 아.
예.
예, 그래서 결론을 한 분씩 한 분씩 한번 내주세요. 우리 오기환 해병님부터.
와.
어떻게 본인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사회 계급이 높은지 해병대 계급이 높은지.
아, 일단 뭐 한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입니다.
예. 예, 어, 좋아.
하지만 해병대도 또 사회생활이라는 게 있잖아요.
하지만이 붙었어, 근데. 아. 아이, 벌어야 되니까.
예, 그러니까요.
네.
예.
또 그래서 그건 좋아요. 근데 그거는 해병대끼리만 있을 때.
어.
예, 만약에 회사를 들어갔는데 사장님이 해병대 후임이야. 어떻게 할 거야?
그러니까.
어우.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예, 일단은 그래서 좋은 전통은
아.
예.
해병대끼리만 있을 때.
아, 좋다.
예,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어, 어,
예.
예.
선임이 이렇게 얘기하니까 멋있네.
어우.
자, 이번에 어, 멋있게 얘기하기 때문에 좀 부담이 될 것 같은데 우리 홍원 해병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선임이 케이비에스 대 해병대.
네.
이천이십 년도를 기점으로 해병대입니다.
어, 해병대.
이천이십 년도를 기점으로. 예, 예.
어, 이제 개그맨 기수를 버리는 거구만.
예, 예. 아, 또 옆에 또 바로 계시고, 아, 뭐 한번 또 이백만 또 해병대 장병 모든 분들이 보고 계시기 때문에.
어, 어. 어, 그러면은 뭐 우리 또 개그맨이니까 살짝 질문을 바꿔서 메인 피디가 해병대 후배야, 두 사람의.
예. 어, 오!
아,
이것도 오기환 해병님 일화 있습니다.
어. 어? 진짜로?
네, 아니 그 기수를 속였어요, 해병대.
예.
예?
네.
기수를 속였어요.
역사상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예.
어, 진짜로 있었어?
예, 예.
그러니까 방송 관계자분이 어디서 당했어요. 저 말고 다른 해병대 개그맨한테 당했어요.
어.
어,
예.
후배라고. 그래서 막, 막 갈구고 했나봐요.
어.
근데 저는 그런 거 없었어요. 갑자기 난데없이 해병대라며! 그래가지고 아,
아, 그 피디가?
예.
어.
아, 저 몇 개입니다. 그랬더니 나는 몇 개야? 하고 말을 좀 뒤끝을 흐리더라고요.
아, 그래요? 어.
그래가지고 어?
오.
뭐지? 왜 뒤끝을 흐리지?
어.
나, 저보다는 두 기수 높게 말을 하더라고요.
예.
어.
그래서 어? 아, 그런가 보다. 아, 알겠습니다. 필승! 근데 경례를 제대로 받지도 않아요.
어. 받을 수가 없지.
아, 어, 음, 음, 갔어요.
어. <laughs>
그래서 뭐지? 좀 이상한데?
왜?
나중에 알고 보니까 후배였던 거예요.
아예 후임이에요?
아.
그래서 와, 그래가지고 내가 너무 황당해가지고 야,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자기, 자기 기수를 속이는 해병대가 있나?
아예, 와. 그래도, 전 처음
야.
이럴 수가 있나 세상에?
들어봐요.
와, 아무튼 뭐 해병대도 뭐 다 뭐 멋있고 진짜
예.
야.
어, 남자 중에 남자지만 개 중에 간혹 예, 좀 모르겠어요. 무슨 마음이었는지
예.
예.
아, 몇 기수 정도 차이 나셨어요?
뭔가 예, 저보다 한 뭐 두 기수 높다고 얘기를 했는데 뭐 낮더라고요.
예.
어쨌든 결론은 뭔가 좀
오, 어우.
아.
오해가 있었겠죠. 예, 오해가 있기를
예.
예. 예, 예.
바라면서 예, 아무튼 뭐 모르겠네요 저는.
아, 진짜. 두 분의 의견 한번 들어봤는데 오히려 사회 선배는 해병대 계급이 더 먼저다, 이런 결론을 내려주셨고, 또 해병대 선배는 오히려 사회 계급이 아, 훈훈하다, 이렇게 결론 내자.
예. 예. 어. 예. 예, 아.
아, 그냥 선배 후배가 서로 이렇게 배려해주는 이런 거 좋아.
예, 아유.
이제 서로 존중해주자,
아,
아.
서로 배려해주자, 이렇게 결론을 내고 이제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존중해주자. 좋다.
예, 필승!
필승!
충성!